오늘은 잘할 수 있겠지? 어, 환이 왔네?
아니요, 아니요, 카메라 켜니까 긴장해.
<laughs> 아, 저기서 이렇게 멈추냐?
여기 잡고 와야 돼. 또 앞에다 주는 게 낫지 않아?
힘들면 앞에다가 해.
어.
또 카메라 켜니까 또 가.
와.
하나 더 앉아, 더 앉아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형, 나 옆구리 알배겼어.
<laughs> 옆구리 왜 알배겼는데?
여덟, 아홉, 열.
복근운동 했는데 알배겼어. 기지개 필 때도 아파.
하나, 둘, 셋,
난 제멀 뛰다가.
아, 뭐 이렇게 흔들려? 어. <laughs> 어.
여덟, 아홉,
소리 봐, 진짜. 어, 진짜.
더 앉아, 앉아, 앉아. 다섯 개 더.
왜 흔들리는 거야?
마지막 다섯 개.
코어 힘 좀 줘봐. 아, 진짜.
다섯 개 있는데 뭐. 반보다 더 남았는데.
라스트.
어?
오케이.
진짜 의지였다.
아 진짜 이거 아 실기장이다, 실기장.
진짜, 진짜 진지하게 하는 거, 진짜.
진지하게 해봐. 실기장이라고.
자, 자, 조용히 해, 이제.
십사 공육? 아유. 근데 손 왜 짚는 거야?
손 왜, 손을 왜 짚고 왜 저기부터 멈추는 거야?
지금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네?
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누락 부족 같습니다.
지금 구월이잖아. 어떻게 생각해 지금?
한번
아직도 자기 어떻게 뛰는지 모른다는 게 말 돼? 그래 안 그래?
그 안 그래도 저희가 수시 단톡방이 있거든요.
뭐?
어제 저녁에 태용이랑 제가 따끔하게 한마디 했습니다.
아 네가 못하는데 무슨 따끔하게 한마디를.
그래서 승현이한테 혼났어. 너도 못하는데 왜.
승현이가 전화 잘하라고.
그러면 아프대요.
오케이.
한 번 더.
오케이. 마지막 바로 기본기. 리프팅. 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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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목마, 목마르면 목마르면 마셔.
출발해 출발해. 오.
예, 영준이 좋다.
어 진짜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데 진짜.
한 발 더 가, 한 발 더 가.
어, 나이스.
야.
바로 갑시다, 바로 갑시다. 집중, 여기 힘들 때 집중.
아 꼼수 쓰지 마 너 이씨. 하긴 해. 왔다. 아 집중 안 하는 거야. 너 한 골 먹은 거야.
우와. 야, 옆에만 살필 거야. 뒤에 안 살펴? 야, 옆에만 볼 거야?
<laughs> 와.
왼손은 벗을
벌써 자세 잘못했어.
와,
어. <laughs>
진짜 야. 영상이 하나도 안 보였어. 잘했어, 잘했어.
<laughs>
아, 여기서 가볍게.
어? 아.
나 이걸로 간다, 이거.
아, 강백호야?
이걸 못 넣을 수 있어?
이거 어려워 근데. 어, 선물 받는데? 선물 받았어, 선물 받았어. 다시 해야 돼. 아, 진짜 이거 내가 말했어. 내가 뭐. 아니 진짜 어쩔 수 없어, 어쩔. 아, 빼, 내가 선물 받았어, 진짜 선물 받았어. 다시 와, 다시 와.
아, 아 유튜브로 다시 보면 돼.
아, 진짜 다시 와. 아, 진짜 선물 받았어.
와.
그렇지.
와.
그렇지. 아니 뭐.
아니 근데 이거는
아니 그 밟으면 어떡하라고.
까비.
아,
까비.
<laughs> 야, 다행이다. 야, 지진 않겠다.
오늘 할까? 어? 나 점프 뛰었는데? 점프 뛰었어.
나야!
점프 뛰었어요. 점프.
점프 뛰었어?
야, 팔, 팔 떨어져.
안 졌어. 안 졌잖아. 솔직히 백인은 봤잖아.
떨어졌어요. 떴어.
야, 이거는 돼.
나 봤어.
이건 돼.
아니 이건 되는데.
몰라, 나 바로 안. 이거 뭐,
아, 브이아르 있어.
진짜 떴어.
이거 못 봐요? 바로 못 봐요?
내가 브이아르 나중에 영상 보고 만약에 했으면 내가 다시 할게.
진짜 떴어. 진짜 떴어. 근데.
와! 비부부부 걸렸죠.
아니 이게 왜 안 들어가?
스타벅스 도모노.
아 진짜 짜증나네.
스타벅스 당첨. 스타벅스 당첨.
어, 백인호 공인가 쳐요.
이거 삼만 원 되면요?
철수! 들어와. 태양아 들어와. 태양 너 잠깐만이야 지금.
야, 작지가 그게 뭐야, 임마. 어, 느리네. 그러니까 달리기가 느리지. 살 많이 빠졌네.
야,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쓰면 노딱 걸리는 거 아니야? 어, 오늘 칠십오 신기록.
신기록? 아닙니다.
키로
전에도 칠십. 다음 주 월요일 팔십.
다시
여기서 함정.
뭐?
교통대 저보다 감수 많아. 이 새끼 삼십 감이에요.
아, 근데 많이 줄였네. 사십 몇 감에서.
아, 아니에요.
<laughs>
이, 지금 그때 삼십 몇 감이었는데 지금 이십팔 감.
아, 아 이십팔 감? 많이 줄 많이 줄었네.
개 많이 줄였어요.
저 sit-up, sit-up 해가지고 지금 몇 감이지? 이십 감?
이십
아, 근데 서, 서경대학교는 이제, 이제 십사 감 됐어요.
십 감만 줄이면 되네. 뗄 수 있는데. 지각생 진짜. 왜 또 혼나?
몇 번 뛰었는지 까먹었어.
발 타이밍이 왜 그러냐 진짜 동구야. 우와 우와. 응? <laughs>
동작 하나 천천히 되는데 무조건 여기서 파워 파워 해야 돼.
근데 이놈아 머리가 나빠가지고. 여보 벌써 까먹었잖아 이거.
해봐 해봐. 발 붙여. 발은 계속 붙여. 그렇지.
<laughs>
하체 집중해. 하체. 아니야,
Let's go, let's go, let's go!
하나, 둘, 셋, 둘, 오케이. 내려갈게. 오케이, good. 이거 아직 안 끝났어. 여덟, 하나, 아홉, 하나, 둘, 셋, 열, 하나, 둘, 셋, 하나, 하나, 둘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너가 힘들다고 급하게. 버텨야 될 거 아니야. 급하고 발도 저기 안. 아, 야, 너무 무거워. 압사, 압사하자고.
아니 코어가 왜 이래? 어, 너 이, 일 되기 전에 넘어졌어 찬영.
만점 나왔네?
인천대 만점이에요.
교통대도 만점인데?
홍익도 구십 만점이에요.
똑같아. 아니 야, 졸업 시즌 한 지 오 년이 됐는데 아직도 만점인데 어떻게 된 거야 이하선. 저 일기 주장님은 지금 아 그래?
저 아직 세 달밖에 안 됐어요.
얼마나 좋냐. 일기 주장 있지, 이기 주장 있지, 삼기 주장 군대 갔어. <laughs>
제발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, 다들.
어?
다들 그 실, 이거 실기하러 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요.
그래, 그런 말 좀 좀 해봐. 나 답답하다니까.
이걸 보시는 여러분이 좀 실기를 네, 빨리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.
저처럼 되지 마시고.
<laughs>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, 일단은 기본이, 이 기본이 탄탄하게 지금 만들어져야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.
그지? 그지?
저 봐봐요. 밸런스 안 좋지, 코어 안 좋지. 그러니까 막 육십육밖에 못 뛰고 그런 겁니다.
<laughs>
저는 뭔가요? 이거 약간 돌연변이 아니에요?
아 얘는 좋아, 좋은데 감을 못 잡아서 그렇지. 얘 다, 이 빼고 잘하죠. 다 잘하잖아.
진짜 죽지만 않으면 한번 깬다. Why? Why? Why?
아, 아이씨. 혼쭐을 내. 허리 뼈 영원아. 야손, 아이 포기할 거야?
일어나자. 열 개만 더 하자.
포기할 거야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만 더 하자.
<laughs> 아니. 어, 여기 토하면 안 돼. 포기할 거냐고. 포기할 거냐고.
아니요. 넌 못 가겠지만 난 갈 거야, 교통대. 넌 다른 데 가.
보여줘야지.
너무 힘들어.
<laughs> 운동이 힘들지 안 힘들어?
맞습니다.
안 힘들면 신체 활동이지.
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 좋은데?
야, 너무 높다. 야, 허리 높이, 허리 높이.
야, 이거야.
아이.
이거 되게 많이 해. 빨리 빨리.
하나, 둘, 넷, 다섯,
어, 형, 형. 야, 다섯 개 더.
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.
야, 스타벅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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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해야지, 백인 오니까. 헷갈려서 순간. 오다 안 왔어. 아, 이번에 헷갈려. 야, 한번 삼십오 단 채워보자. 야, 이번에 너네 삼십오 단. 둘 다 할 거야. 누가 실수했을 때 둘 다 할 거야. 그 대신 이제 열다섯 개. 누가 실수했을 때 열다섯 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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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.
어.